안녕하세요, 여러분. 며칠 동안 다른 일로 조금 바빠서 농장에 못 왔는데요. 단 삼 일 사이에 정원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이제 제법 여름 정원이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초록빛이 더 짙어지고 꽃들이 여기저기서 쑥쑥 자라나 있더라고요. 길을 따라 걷기도 어려울 정도로 꽃밭은 빼곡하게 채워졌어요. 아, 이제 정말 여름이 오는구나. 그 순간 실감했답니다. 정원을 둘러보다 보니 여러 꽃들이 어우러져서 이제는 꽃밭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어렵겠더라고요. 봄에 피었던 병꽃, 비올라, 그리고 붉은 뱀무는 이제 거의 다 져가고 이제는 그 자리를 대신해서 버들마편초와 수국이 꽃 피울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을이 되면 이 자리에 청화 쑥부쟁이와 흰색 추명국이 필 예정이에요. 이렇게 보면 계절마다 바톤을 넘기듯 꽃들이 자리를 바꿔가며 피는 게 참 신기해요. 지난번 만든 수국 꽃밭에도 드디어 한련화가 피기 시작했어요. 분홍색 차가플록스는 만개해서 화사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고 올라야도 너무 예쁘게 피워줬어요. 올라야는 씨앗을 나눔받아 키운 거라 그런지 더 애정이 가더라고요. 꽃이 지면 저도 씨앗을 받아서 다른 분들과 나누려고 해요. 함께 피워내는 기쁨이니까요. 자주색 네모필라도 꽃이 졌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여주셔서 이 아이도 씨앗 나눔을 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예쁘게 피고 있는 베로니카 로열블루. 푸른빛이 정말 고급스럽고 우아해요. 다년생이라 번식력이 좋아서 번지는 걸 주의해야 하지만 그래도 정원 한켠에 이렇게 푸른색을 더해주는 아이가 있다는 게 참 좋더라고요. 올해 처음 키워보는 플록스 블러싱 브라이드도 정말 예뻐요. 흰색과 분홍색이 섞인 사랑스러운 색감, 딱 여름이 시작되기 전 이 계절이 설렘을 닮았다고 할까요?
오늘 아침 농장에 오기 전에 꽃집에 들렸어요. 로벨리아 로즈 세포트를 데려왔어요. 제주에서는 다양한 꽃을 구할 기회가 흔치 않기 때문에 이런 아이가 눈에 띄면 바로 데려와야 해요. 농장에 와서 딸이 묻더라고요. 엄마, 이 꽃밭에 엄마가 산 꽃들 많은데? 아니, 그건 리나리아야. 아니, 그건 버베나야. 아니, 그건 다이아시야. 그럼 이건 엄마가 산 꽃 맞지? 응, 그건 로벨리아 맞아. 그런데 색이 좀 달라. 로벨리아 로즈를 화분에 심고 나서 혼잣말을 했어요. 이게 왜 같은 꽃이지? 이렇게 예쁜 아이랑 구분이 안 된다고? 이렇게 작은 꽃 하나하나에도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게 가드닝의 매력 아닐까요? 로벨리아를 심고 꽃밭 정리를 하면서 지난 봄을 돌아봤어요. 우리 정원을 가장 화사하게 채워준 주인공 꽃은 누구였을까? 돌아보면 봄 동안 우리 정원을 예쁘게 꾸며줬던 꽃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 중에서도 제 마음을 가장 많이 사로잡은 꽃은 바로 마가렛이었어요. 그렇게 말하면 펜지와 비올라가 우리는? 하고 토라질 수가 있어요. 사실 펜지와 비올라도 정말 오랫동안 피워줬고 이른 봄부터 정원에 생기를 불어넣어준 대단한 아이들이었어요. 하지만 어느 꽃과도 잘 어울리고 정원 여기저기 자연스럽게 퍼져서 피고 특별히 손을 많이 보지 않아도 예쁘게 피워줬던 꽃. 그래서 저는 올봄 정원의 진짜 주인공은 마가렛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예쁜 마가렛이 이제 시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꽃이 얼마 남지 않아서 곧 정리해줘야 하겠죠. 그 생각을 하니 문득 마가렛이 지고 나면 우리 정원은 텅 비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니었어요. 정원을 다시 천천히 둘러보니 곳곳에서 새롭게 피어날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들이 가득했어요. 수국은 이제 곧 탐스럽게 꽃을 피울 것 같고요. 달리아도 여기저기서 덩치를 키우고 있어요. 곧 화려한 꽃을 보여줄 거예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스틸베도 꽃대를 힘차게 올리고 있어요. 버들마편초는 보랏빛 물결을 준비하고 있고 나비 바늘꽃도 하늘하늘한 자태를 뽐낼 준비가 끝났어요. 사피니아는 지금부터 서리 내리기 전까지 쭉 피워줄 거예요. 사계국화도 어느새 풍성하게 자리를 잡았어요. 월동을 잘해서 올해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가렛만큼이나 키가 작은 파란색 꼬리풀도 예쁜 모습으로 화단 앞쪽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화분에 심은 아게라텀, 겹 밀레니엄 벨, 그리고 브룸펠시어 자스민까지 이 작은 생명들이 정원을 빈틈없이 채워줄 거예요. 아, 니겔라도 있죠. 하늘하늘 파스텔 톤이 예쁜 니겔라도 꽃을 준비하고 있어요. 흰색 니겔라는 벌써 꽃을 피웠네요. 곧 파란색과 분홍색인 니겔라도 꽃을 피울 거예요. 그럼 이 많은 꽃 중에 여름 정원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사실 저는요, 키가 작고 바람에도 잘 쓰러지지 않으며 꽃도 너무 크지 않고 색도 튀지 않는, 그러면서도 소박한 꽃들을 좋아해요. 게다가 지금부터 서리가 내릴 때까지 오래도록 피워줄 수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겠죠. 그래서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여름 정원의 주인공을 찾아봤어요. 바로바로 안젤로니아입니다. 작은 키에 단정한 꽃 모양, 너무 튀지 않는 은은한 색감, 그리고 긴 개화 기간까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요소를 다 가진 꽃이에요. 게다가 더위와 장마에도 잘 견디는 강인한 아이랍니다. 마가렛이 봄 정원이 여왕이었다면 이제 안젤로니아가 여름 정원을 빛내줄 시간이죠. 안젤로니아는 멕시코와 서인도 제도가 원산지인 여름꽃이에요. 작은 금어초처럼 생겨서 여름 금어초라는 별명도 있고, 어떤 각도에선 원숭이 얼굴처럼 보인다고 해서 원숭이 얼굴꽃이라는 이름도 있답니다. 키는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아담하고 꽃은 작고 나비처럼 가볍게 흩날리는 느낌이에요. 색상도 다양해서 흰색, 분홍색, 연보라색, 보라색까지 여름 정원에 생기를 불어넣기에 정말 좋은 꽃이죠. 꽃말은 자신감. 무더위에도 당당하게 피는 모습이 정말 이 꽃과 너무 잘 어울리는 말이에요. 햇빛을 좋아하지만 너무 강한 직사광선은 피해주는 게 좋아요. 겉흙이 말랐을 때만 물을 흠뻑 주고 과습엔 약하니까 조심해야 해요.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고 번식은 씨앗이나 꺾꽂이로 가능하지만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매년 새로 들여야 하는 꽃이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다시 키우는 이유는 바로 안젤로니아의 아름다움 때문이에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 안젤로니아를 중심으로 여름 정원의 모습들을 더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수국과 아스틸베이 만개한 모습도 곧 보여드릴 테니 꼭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